아프리카 줄루족에서는요, 아침 인사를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. Sawubona. 네, 우리말로 직역을 하면 나는 당신을 봅니다 라는 뜻인데요. 여기서 당신을 본다 라는 건 눈에 보이는 그대로뿐만 아니라 또 상대의 눈빛과 기색이 어떤지 진정으로 들여본다는 말이겠죠. 제가 여러분들의 문자를 볼 때마다 딱 이런 마음인데요. 오늘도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문자마다 한 글자 한 글자 온 힘을 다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신가영의 그댈 많이 좋아하는가 봐요. 첫 곡으로 듣고 오실게요. 9월 13일 화요일 라라 라디오 첫 곡으로 안녕하신가영의 그댈 많이 좋아하는가 봐요 듣고 오셨습니다. 저는 용디 김용준이고요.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들 보내셨나요? 4일간의 긴 연휴를 보내고 왔는데 아마 이렇게 또 쉬다가 또 열심히 또 일하시다가 뭐 이렇게 또 연휴에 뭐 가족들 뒤치다꺼리 하시느라 많이들 힘드셨을 텐데 오늘 하루도 2시간 동안 저와 함께 아주 유쾌하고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보면 참 재밌는 분들인 것 같아요. 이 문자를 보면 알거든요. 재밌는 사연 또 유쾌한 사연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요. 또 어떨 때는 여러분들의 문자에 되려 제가 또 힐링 받을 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